안녕하세요, Junsst입니다. 오늘은 파워업을 더 빨리 먹어볼게요. 금빛 운명 가보자. 나 혼자 레벨업이네? 정손의 피바라기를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연승하려면은. 그리고 나중에 전쟁기계로 갈아타도 돼가지고 리신 같은 애한테 줘도 되죠, 이거 아이템. 전쟁기계 쪽으로 방향을 잡겠습니다. 그러면은 피바라기 정손 있으면은 피흡템도 두 개나 있는 거라서 아마 연승할 수 있을 거예요, 나 혼자 레벨업으로도. 자크가 딜이 좀 약한 게 문제긴 한데 <laughs> 얘가 탱커라서 딜이 좀 약하잖아요. 그래도 나 혼자 레벨업 받으면 기본적으로 세. 기본적으로 세. 피흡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 벌써 이겼죠? 4레벨 이겼죠 벌써? 문제는 이제 나 혼자 레벨업이 끝나고 났을 때 누구한테 이 아이템을 주고 빌드업을 하느냐가 문제인데, 아마 나피리가 그래도 저기 이성 붙으면은 나피리한테 주지 않을까 싶어요. 나피리나 바이. 바이도 얘 그 영웅 증강체 없으면 탱커라서 사실 나피리한테 들어갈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여기 그거 있네. 메크 있네. 나는 머리. 여기를 10레벨을 절대 보내면 안 되겠다. 절대 10레벨을 보내선 안 돼, 저기를. 파워업 하나 더 나왔어. 근데 이게 좀 변수다. 지금 다른 애들 파워업 하나 더 들어가서 조금 세졌잖아요. 저는 지금 유닛 한 마리라서 이게 약간 변수네. 그래도 이미 이득 많이 봤어요. 지금 저 5레벨에 10 경험치예요, 이미. 이거 좀 문제인데? 가렌 쌍 워모그 이거 잡는데 좀 오래 걸릴 텐데. 대천사 이즈리얼 점점 세지고. 약간 문제인데 이거? 약간 불안한데? 이거 가렌만 잡으면 이길 수 있는데. 잡았어, 잡았어. 그렇지, 가렌 잡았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좋아, 좋아, 좋아. 자크 스킬 써주고 체력 채우고. 그렇지. 너무 좋아. <laughs> 오케이. 풀 연승. 돈 찾아 먹을 거 다 찾아 먹었어요. 나 혼자 레벨업. 개이득 봤다 이걸로. 와, 레전드. 와, 전쟁기계 다 나왔어. 미쳤다. <laughs> 미쳤다, 미쳤다. 전쟁기계도 다 나왔고. 코부코 찾으면 4멘토인데 4멘토를 노려볼까? 야스오 주고. 라이즈가 나와가지고 멘토로 빌드업해도 될 것 같은데? 코부코 2코만 찾으면 돼 오히려. 코부코 나왔어요. <laughs> 코부코 얘기했더니 코부코가 나오네? 그럼 이 자크는 일단 파는 게 맞는 것 같고, 일단은 4멘토? 브루저를 야스오로 빌드업하면 되겠다. 그쵸? 야스오로 빌드업을 합시다. 불굴의 의지가 괜찮아 보이는데? 테락에다가 거결도 만들어 놓고 얼음술사 하나 갈까?
이거 쭉 연승 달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근데 여기는 왜 징크스가 두 마리가 있죠? 뭐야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징크스가 왜 두 마리가 있어 여기는. 정손 들어간 거 좀 아쉽긴 한데 무대가 제 시간 안에 안 나왔거든요. 장갑이. 그냥 스테락 피바라기 정손 나쁘지 않아. 이대로 그냥 씁시다. 후반 전문가 가자. 레벨업 쭉 달릴래. 가지 뽑기 필요 없어. 후반 전문가 갑시다. 레벨업만 달리자. 저 이거 레벨업하고 전쟁기계 하나 받을라 그래요. 사전쟁기계. 아, 이거 되게 분위기가 좋은데 출정도 여기도 내가 당연히 이긴단 말이야. 이거 전승 우승 노려볼 만한데요? 아이템도 지금 다 바로 만들어놨고 후반 전문가로 빨리 그냥 9레벨 치고 덱 싹 다 갈아엎으면 그냥 그만이거든요? 되게 그 기반이 좋다. 되게 빌드업을 되게 잘했다. 잘 풀려가지고 <laughs> 굉장히 운이 좋은데요? 레벨업 쭉 밀겠습니다. 굳이 뭐 야소 이성 보고 그러지 않아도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 전부 다 1성밖에 없지만 3엔토가 갖춰진 조합이거든요. 3스테이지에서 4코 유닛이 있고 all 풀템을 다 좋게 만들어준 조합이라 웬만하면은 이길 겁니다. 아, 이거 페어 되게 많은데 이거 reroll 좀 쳐야 되나? 아트록스 빼고 4페어거든요? Reroll 3번만 쳐보자. 3번만. 한 번, 두 번, 세 번. 됐어. 여기까지만 합시다. 이 이상으로 reroll 치고 싶지 않아요. 나필이 이성 하나 붙었잖아 그래도. 어우, 바이에다가 그웬은 안 씁니다. 우디르 이성 붙었다.
끼지도 않고 덤벼.
아, 야소까지. 아, 이거 무조건 연승이다 이러면. 이거 칼리스타로 소울파이터까지 받을게요. 처형자랑 복원까지 연승 쭉 달릴게요. 이거 나 근데 우디르랑 야소가 삼성이 붙어가지고 너무 좋은데? 아니 삼성이 아니고 이성이 붙어가지고 연승할 수 있겠는데 무조건? 감사합니다. 무조건 연승이에요 이거는. 잠깐만 다리우스 좀 센데? 잠깐만 이거 라이즈야 이거 다리우스 좀 잡아줘 제발. 잠깐만 이거 카이사. 아! 넌 죽었다. <laughs> 너 카이사랑 다리우스 견제 들어간다. 넌 죽었다. 복제기? 아, 나 이거 한두 턴만 더 이겼으면 후반 전문가로 9레벨 바로 갈 거였는데 아, 이게 져버리네. 재활용 쓰레기통 좋은데요? 복제기는 필요 없고 영원한 브론즈도 육전쟁기계 받을 거라 필요 없어. 재활용 쓰레기통 좋다. 구인수는 그냥 써도 돼. 이거 같은 경우는 트페가 그냥 그대로 써도 돼요. 구인수 잘 받거든요 트페가. 그러면은 이 정손을 복원을 갈라서 무대 정손을 볼 수도 있고. 아, 이거 중간에 승리 한번 끊긴 거 아쉽네. 수정 갬빗 여기 아리를 견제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근데 보상을 안 받았네? 3번 더 질래나봐요. 그쵸? 와, 이거 3번 더 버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체력 빡빡하게 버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피 29 남았는데 이거 큰일 났는데 저거 보상 받으면 저기가 1등 할 것 같은데? 벌써 70골드거든요? 이거 심상치 않은데? 라이즈 이성이네? 근데 좀 질 생각하고 덱을 갈아엎으려고요. 질 생각하고. 지팡이가 몇 개가 있는 거야 도대체? <laughs> 지팡이가 몇 개냐 도대체? 라이즈 어차피 팔아버릴 거니까 그냥 아이템 다 만들어버리자 대충. 멘토 3멘토긴 한데 어차피 덱 갈아엎을 거예요? 저도 됩니다. 저도 돼, 저도 돼. 쫑겜빛. 와, 피 19 남았어. 이거 큰일 났다. <laughs> 진짜 큰일 났다. 끝판왕 좋구요. 무대정손으로 가자. 아, 마지막 아이템 장갑을 하나 먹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 무대정손에다가 장갑 아이템 하나 더, 타격대 철퇴라든지 수은이라든지 그 둘 중에 하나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30원 이자 받아주고 좋아요. 이겼습니다. 그웬 자리에 트페만 들어가면 되거든요. 트페가 나와야 돼. 아씨, 보상 받았다. 큰일 났다. 아, 여기 리신 이성 떴어. 오코 이성 4마리 떴나봐. <laughs> 아씨, 리신 이성 떴네. 트페 2마리 감사합니다. 보상을 어마어마한 걸 받아버렸는데 저기가. 유독성 함정 하나 먹고 싶은데 치감이랑 다 땡기게. 아씨, 안 떴네. 이거 다음에 또 갈라보자. 그러면은 둘 다 거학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워모그 덤불조끼 만들고 끝내자. 탱템은 세트한테 워모그 덤불조끼 주고 끝낼게요. 그러면 저 리신 자이라 저 트페 3마리가 다 풀템이기 때문에 상당히 강합니다. 조합 자체는. 트페 이성. 아이, 그 유독성 함정이 떠야 되는데. 리신 같은 경우는 제가 파워 제거기를 딱히 안 쓰고 끝판왕 바로 나와가지고 그냥 그대로 쓰면 됐던 건데, 그래서 굉장히 지금 파워 제거기가 여유가 많았거든요. 근데 다 사라졌네? <laughs> 아니, 아니 나 어떡하냐? 잠깐만, 유독성 함정 떠야 되는데. 반각이랑 마반각이랑 치감이랑 다 안 만들었는데 유독성 함정 먹을 생각하고. 어? 수정갬빗 죽은 거 같은데? 아니 수정갬빗 그거를 까고 죽었다고 오코이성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 아 잠깐만, 이거 근데 여기 이번 턴에 죽여야 돼요. 이거 피 6 남았는데 죽어야 돼. 유독성. 와, 마지막에서 뜨네. <laughs> 와, 여기 그렇지, 너 잘 걸렸다. 여기 이번 턴에 여기 죽이면 끝입니다. 너 잘 걸렸다. <laughs> 여기 죽이면 끝이에요. 좋아 좋아 좋아. 아이고 메크 못하겠구나 저런. 아이고 아쉽게 됐네. 다음 생에서 한번 노려봐 메크는. 잘가. <laughs> 들어가시고요. 아이고 저런, 너무 아쉽다야. 여기도 유독성 함정 헤비급 말자 하네요. 아이템 최대치로 제일 좋게 맞췄다고 생각하면 돼요. 저기는 지금 맞출 수 있는 최선으로 제일 좋게 맞춘 조합인데 내가 이길걸요? 여기 죽이면 될 것 같은데 이번 턴에 그냥 내가 이길 수 있을걸? 이 정도 조합. 아, 내가 지금 오코가 많아. 상대가 안 되죠? 앞라인 그냥 녹아버리네. <laughs> 야, 나 도대체 얼마나 센 거야? 헤비급이 녹아버리네 그냥. 자, 여기 아칼리 만났거든요. 아칼리 뭐 요쪽에 있고 다리우스 세트가 다리우스한테 맞더라도 지금 내 메인 딜러 3마리가 다리우스 그냥 바로 죽여버리고 시작할 거야. 그렇지, 아칼리도 죽었고. 딜 그냥 딜 자체가 달라요. 저는 지금 조합이 너무 세. 와, 리신 데미지 2400 뭐야. 완벽했는데 나 혼자 레벨업의 후반 전문가로 고value deck으로 갈아타기. 자이라 이성까지 좋아요. 완벽했는데 그냥. 복제기로 문도 이성을 붙이든가 아니면은 3코에 박아서 돈을 보던가 우디르한테 박아서. 마땅히 땡기는 아이템이 없거든요. 정령의 형상으로 가자 그냥. 프로레슬러를 우디르 줘버리고 저 레벨업하고 4프로레슬러 보겠습니다. 9레벨에서 딱히 할 게 없네요. 여기 클론 만난 거 좋았다. 좋아 좋아. 아 너무 세. 좋아. <laughs> 그냥 지금 풀템 들어가 있는 5코 캐리가 3마리나 있어가지고 자이라트페 리신까지 완벽합니다. 10레벨에 나르 집어넣자. 그냥 볼리베어 말고 나르로 집어넣을게요. 돈까지. 볼리베어는 별 의미 없는 것 같은데 나르가 더 낫지 않을까? 트페 공격력이라도 늘려주지 않을까? 나르 들어가면? 앞라인이 이미 꽉 차가지고 뒷라인이 더 나을 것 같아요. 나르가 들어가는 게. 볼리베어 안 쓰겠습니다. 지금 레벨업 할 수 있긴 한데 두 턴만 참자. 두 턴만. 여기 두 번 전투에도 안 죽거든요. 두 턴 참고 돈 확실하게 다 끌어가가지고 트페 삼성 볼 수 있으면 봐볼게 한번.
아, 리신 너무 세다. <laughs> 일성인데도 데미지가 미쳤어. 와, 리신 나이스. 미쳤어 미쳤어. 와, <laughs> 리신. 아, 근데 여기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도 있긴 하겠다. 나갈라면 나가든가. 어차피 넌 나 못 이겨. 내가 봤을 때 너가 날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다, 야. 근데 여기가 지금 유미를 안 바꿔주고 있거든요. 7레벨에서 지금 유미를 지금 5마리나 찾긴 했는데 유미를 안 바꿔주고 있어요. 이즈리얼을. 바꿔줘야죠. 바꿔도 뭐 어차피 못 이기긴 할 텐데 안 바꿔주네. 리신 이성 붙이자. 저 이거 이번 턴에 돈 다 털어야 될 것 같아요. 바쁩니다. 레벨업하고 뭐 뜨겠어 뭔가가? 택도 없어요. 오코 삼성 띄우기에는. <laughs> 택도 없습니다. 그리고 나를 집어넣고 여기 사이에 껴서 트페 공격력 버프 집어넣어준다 그랬는데 까먹었네. 야, 이거 오코 삼성이 쉽지가 않다니까 이거? 트페랑 어차피 안 떴어. 트페 뜨나? 네, 트페 뜨는 판도 아니었죠? 들어가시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나 혼자 레벨업을 활용해가지고 이제 정손피바라기 자크로 완벽하게 빌드업을 해가지고 후반 전문가로 9레벨에 6전쟁기계 받은 리신으로 갈아타면 어떻게 되는가 한번 알아봤습니다. 고value deck 요렇게 갈아타시면 돼요. 알아봤습니다. 좋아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